애지중지 현지. 요즘 김현지에 대한 논란이 난리다. 김현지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소문은 무성하다. 국가 일 급 공무원으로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을 하다가 국감 출석을 피하려고 제일 부속실장으로 인사이동을 했다는 의혹이 크다. 숨만 쉬고 있어도 의혹이 생기고 국민적 논란이 된다. 김현지는 고향, 학력, 가족관계 등 모든 것이 가려져 있다. 일부러 가리지 않았다면 국내에서 지내지 않았던 것일지도 모른다. 김현지를 아는 동창도 없고 부모, 형제자매에 대한 소재나 생사도 알려지지 않았다. 초중고 학력도 분명하지 않고 함께 수학한 동창이 나타나지 않는 걸 보면 그녀의 행적은 더 수상해 보인다. 이십삼 일 국감에서 박지원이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그분과 이재명 대통령과 내연의 관계다. 김정일의 첩의 딸 김설송이다. 북한에 돈을 제공했다는 낭설을 퍼뜨리는 게 바로 당신들이다 라고 국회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 발언했다. 민주당 내에서 쉬쉬하던 발언을 박지원이 아주 시원하게 한 것이다. 이에 대하여 마치 소설 아수라의 안남시장 박성대와 한도경의 관계가 이재명과 김현지 관계로 치환되는 것이 아닌가 하고 나경원 의원이 발언했다. 의혹은 그 자체가 눈덩이처럼 커지는 것이다. 최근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서 김현지가 압도적으로 일 위다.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의 사퇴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 이화영 재판의 변호사 교체 의혹, 이천삼 년 이재명 변호사 시절 사건에서 나온 성공보수 대리 수령 의혹, 권력의 핵심이라는 의혹, 대북송금에 관여한 의혹, 이재명의 여자이며 혼외자 의혹 등등. 그러나 현재까지 해당 의혹들은 사실로 입증된 바는 없다. 그러나 이런 의혹을 대통령과 고위 부속실장이 명확하게 해명하지 않기 때문에 의혹은 점점 더 커지는 것이다. 김현지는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국민 앞에 나서서 모든 의혹을 해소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